안녕하세요. 디비성형외과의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눈성형 상담이든 수술이든 하게 되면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가장 많이 들고 오는 연예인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. 5년 한 전쯤부터 꾸준히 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뜨는 어떤 라이징 스타들, 그런 분들의 눈에 이제 꽂히셔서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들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눈의 특징은 무엇인가, 왜 그분들이 눈성형 어떤 대상으로 인기가 많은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가장 최근에 뜨는 스타 중에 한 명인데요. 아이즈원의 그 장원영 씨예요. 젊은 분들 사이에서 이제 좀 대세가 돼가는 배우 같은데, 이분의 눈을 이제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요즘에 더러 있어요. 장원영 씨의 눈을 좀 분석해 보자면 모두 다 아시겠지만 쌍꺼풀 수술을 하신 게 전혀 아니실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 쌍꺼풀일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라인이 굉장히 얕게 들어가세요. 적당한 높이의 이제 세미-아웃 라인을 갖고 계신데 피부도 얇으신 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죠. 천연 쌍꺼풀인 것처럼 티 안 나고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이런 눈을 원하는데, 또 라인은 의외로 조금 높고 눈이 크기 때문에 또 화려해 보일 수 있는 눈이죠. 결론은 사실 이런 눈은 수술로 만들어내기는 힘들어요. 특히나 이 안쪽 라인을 보시면 가다가 희미해지는 그런 라인 형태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라인 형태는 천연 쌍꺼풀일 수밖에 없어요. 수술로는 느슨한 쌍꺼풀을 만들어낸다는 건 불가능하거든요. 꽉 집어넣고 그게 이제 약간 느슨해져서 자연스러워질 수는 있지만 정확히 이런 형태의 쌍꺼풀을 의도하기는 힘들다. 높이나 어떤 모양 형태, 세미아웃 형태 이런 건 참고할 수 있지만 실제로 수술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는 힘든 형태라고 보셔야 되겠고요. 또 많이 가지고 오시는 사진이 요즘에 배우 고윤정 씨 사진들도 좀 많이 가지고 오시거든요. 약간 비슷한 형태 같아요. 장원영 씨랑. 굉장히 피부도 얇으시면서 얕게 들어가는 자연 쌍꺼풀을 가지고 계신데, 오른쪽 눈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안쪽이 가다가 쌍꺼풀이 없어지는 테이퍼링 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갖고 계시죠. 이런 쌍꺼풀을 의도적으로 만들기는 힘들다. 수술 안 하고 나올 수 있는 어떤 이상적인 형태라는 점에는 저도 동의를 하지만 쌍꺼풀 모양 자체를 수술로 만들어내기는 쉽지가 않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한 5년 전부터 제일 많이 들고 오시는 연예인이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 눈이 되겠는데요. 이제 눈에 돌출된 정도나 눈의 크기, 그다음에 눈의 형태 이런 것들이 좀 동양인 눈에 굉장히 가까운데 굉장히 예뻐 보이는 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눈을 가지고 오시는 것 같은데, 물론 아마 이분도 수술은 안 하신 것 같은데 전형적으로 예쁜 완벽한 인아웃 라인이다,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분은 이제 본인 쌍꺼풀이겠지만 굉장히 쌍꺼풀이 선명하고 예쁜 형태를 가지고 있고 거의 완벽한 인아웃 라인을 가지고 계신 거죠. 이런 쌍꺼풀이 없으시고 이제 몽고주름에 의해서 눈이 가려져 있고 눈이 좀 졸려 보이는 그런 분들에서 있어서도 자연유착 쌍꺼풀과 뭐 눈매 교정과 앞트임을 잘 조합해서 한다면 거의 비슷한 형태의 선명한 인아웃 라인을, 그렇다고 뭐 눈이 똑같아지는 건 아니지만 아이린 씨 눈이 뭐 엄청 길다거나 엄청 크다거나 엄청 화려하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굉장히 조화롭게 예쁜 완벽한 인아웃 라인이란 말이죠. 인아웃 라인을 원하시는 분, 그걸 만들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아이린 씨 눈을 이상향으로 삼으면 완벽한 인아웃 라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달라고 들고 오신 사진은 아닌데 좀 언급하고 싶은 연예인이 한 분 계셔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데요. 그 홍수아 씨 눈인데요. 어느 순간 이제 연기나 어떤 배역의 한계를 느끼고 좀 더 여성스럽고 화려한 눈을 갖기 위해서 수술을 하셨다라고 말을 하신 거를 저도 본 적이 있는데, 아웃라인을 원하시고 좀 화려한 걸 추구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홍수아 씨 눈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은 어떤 본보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좀 가로는 길고 시원한 눈인데 그러니까 쌍꺼풀만 없어서 좀 아쉬웠던 눈인 거죠. 근데 좀 이렇게 높은 높이에 화려한 아웃라인을 자연유착법으로 한 것 같죠? 굉장히 그래도 자연스럽게 피부도 얇으시니까 라인을 만들었더니 눈이 전혀 다른 사람이 돼버렸죠. 어찌됐든 홍수아 씨의 눈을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아주 성공한 케이스가 된다. 다른 조건들이 많이 받쳐줬을 때, 쌍꺼풀만 했을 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지, 무작정 더 작은 눈이고 더 좁은 눈인데 너무 높거나 너무 화려한 아웃라인을 만들면 자칫 잘못하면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본인이 이제 되고 싶은 눈을 골라서 오실 때는 일단 쌍꺼풀이야 만들어 드릴 거니까 그렇지만 그 전에 이제 눈의 어떤 가로 길이라든지 아니면 그 돌출된 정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한 연예인을 가져오셔야 돼요. 방금 네 분을 말씀드렸지만 아이린 씨와 같은 눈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홍수아 씨처럼 해달라고 한다거나, 아니면 반대로 크고 화려한 홍수아 씨 눈 같은 눈을 가지고 계신데 아이린처럼 해달라거나, 그런 거는 이제 좀 맞지 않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전제 조건들, 제가 바꿔드릴 수 없는 부분들, 발달된 정도, 눈의 돌출 정도, 이런 것들은 비슷한 연예인을 일단 찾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쌍꺼풀 높이 또는 뭐 몽고주름의 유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해서 인아웃 라인을 할 것이냐, 아니면 더 높은 화려한 아웃라인을 할 것이냐, 이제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가져오시는 게 좋겠고요. 맨 앞에 두 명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도저히 천연 쌍꺼풀일 수밖에 없다, 만들어낸 게 아니라 본인 쌍꺼풀일 수밖에 없다 싶은 그런 눈 쌍꺼풀을 가지고 오시면 제가 만들어 드릴 수가 없는 거죠. 수술을 전혀 한 듯 안 한 듯 하게 굉장히 느슨하게 또는 얕게 고정되어 있는 그런 쌍꺼풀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수술로 의도적으로 만들 수는 없다. 이런 점들을 참고하셔서 본인 되고 싶은 눈을 잘 찾아서 가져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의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